안녕하세요. 포인트 옥션입니다. 지난달에 부동산 정책이 있었죠. 현재 부동산 시장에 영향이 없지는 않습니다. 강보합세로 보시면 되겠고요. 경매시장 같은 경우 대출 규제로 낙찰가율이 조정이 있는 상태입니다. 이걸 시장이 하락한다는 신호로 받아들이시기보다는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기회로 여기시고 경매 물건 꼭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물건은 정릉동에 있는 풍림아이원 이십사 평형입니다. 기본 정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 매각이고요. 최저가 이억 사천오백육십만 원부터 입찰 시작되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 북부지방법원에서 매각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감정가는 삼억 칠백만 원인데 금액에 속으시는 분 없길 바랍니다. 물건의 감정은 십육 년 팔월에 이루어져서 그 당시에 시세를 반영한 겁니다. 지금 거래되는 가격과는 거리가 있죠. 입찰장에서 감정가 쓰시고 가슴 두근거리시는 분 없기를. 풍림아이원은 이천삼 년 입주, 숲세권, 초품아, 역세권의 장점을 가진 이천 세대에 가까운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경전철 우이 신설선이 도보 오 분 거리인데 사실 이 지역은 지대가 높고 경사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실거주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임장 한번 돌고 오셔야 하는 지역이죠. 초등학생 자녀를 둔 가족이나 신혼부부들에게는 잘 맞을 듯 싶습니다. 최근 구월에 인근 지역인 길음뉴타운하고 월곡동 포함해서 이쪽 시세가 단기간에 많이 올랐습니다. 호가는 사억까지 나와 있고요. 하지만 경매 입찰하시는 분들은 이 호가를 시세로 볼지 말지 결정하셔야 합니다. 여기서부터 어려워지죠. 최근 사억 천만 원에 실제 거래된 내역이 있는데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법원에서 제공하는 서류를 좀 보겠습니다. 우리 숙팀장님 항상 말씀하셨죠. 매각물건 명세서가 가장 중요하다고. 자다가도 떡이 생기는 숙팀장님의 말이니까 명심 또 명심. 서류를 보면 임차인 두 명이 있죠. 두 분은 부자지간입니다. 일단 이분들 보증금이 구천만 원이었고 여기서 팔천이백삼십만 원을 못 받으신 것 같습니다. 물론 배당 요구를 했고 대항력도 있는 분들인데요. 여기서 대항력이라는 건 다음 시간에 다른 물건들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죠. 아무튼 임차인의 보증금 신고액 오천팔백칠십팔만 오천칠백십사 원은 미지급 보증금에 상속된 일부라는 겁니다. 이 금액에서 나머지 보증금분은 낙찰자가 물어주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간단히 설명하자면 인수해야 할 보증금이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낙찰받고도 따로 돈이 나가야 한다는 거고 그 금액이 약 이천사백만 원 정도가 된다는 말입니다.
삼억에 낙찰받아도 이천사백만 원을 따로 주면 삼억 이천사백만 원에 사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인트 옥션에서 드리는 이번 물건의 포인트입니다. 역세권, 숲세권, 대단지, 초품아, 서울아파트, 이천사백만 원 후불, 뱀! 이 삼억대면 아깝지 않다. 이상으로 경매의 포인트를 잡아드리는 포인트 옥션이었습니다. 성투하세요.